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한라캐스트 주주님들 추세를 멈출지 모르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라캐스트 오늘 고점 십육 점 삼이 퍼센트, 지금 현재 종가 십일 점 삼이 퍼센트인데, 자, 이 한라캐스트는 정말 단 한 분도 손실이신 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한라캐스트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자, 금일 한라캐스트의 상승 흐름 장난이 아니죠. 십육 퍼센트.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오늘 꼬리가 달리고 있는데, 물론 일부 챙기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부 홀딩하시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렁이가 지난번 영상 때 어떠한 말씀을 드렸죠? 올라갈만 하면 누르고 내려가는 자리에서도 자리 잡아준다. 그러면 이러한 자리에서 눌러주더라도 요거는 보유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두렁이가 바로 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린지 잠깐만 듣고 오실게요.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자, 한라캐스트는 이렇게 이십일선 위에서 캔들이 놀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쭉쭉쭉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 구간의 모습을 보시면 꼬리 달리면서 올라갈만 하면 누르고 내려가려고 해도 자리를 받쳐주면서 이틀간 요 고점 부근에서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까지 오기 전에 요 앞전에 요 흐름을 잘 보세요. 구월 십오일 날 상한가 한 이후에 다음날 추가적인 상승을 보였죠. 물론 이 자리는 신규 상장 이후에 이 앞에 있는 매물, 그러니까 개인들의 욕심들이 달라붙어서 올라갈 줄 알았던 그런 매물들이 하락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을 이어갔기 때문에 이 구간에 다 털렸을 수도 있고, 버틴 분들을 요날 요날 살려줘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보합 부근 본전에 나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하지만 보세요. 여기선 그 부분을 보시는 게 아니라 꼬리 달리면서 누르고죠. 음봉 하나, 두 개, 세 개 나오면서 자리를 딱 잡아주죠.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 이후에 마찬가지 여기도 자리 잡아주고 이 위에서도 자리 잡아주고 주가를 또 끌어올렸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다음 주에도 자, 이러한 구간에서 움직임이 나오다가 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두렁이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자리 딱 지켜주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누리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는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와, 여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진짜 괜찮았다. 물론 지나온 차트 가지고는 다 설명이 가능하죠. 그리고 지나온 차트의 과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주가의 세력들이 움직이는 발자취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러한 차트 분석력에 있어서 잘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그놈의 심리를 다스릴 줄 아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두렁이도 전 영상에서 여기서도 한번 굴파기가 나올 수도 있다. 그러면은 이러한 모습이 나오더라도 견디셔야 된다. 아무리 두렁이가 이렇게 말씀드려봤자 장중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 왔다 갔다 하지, 호가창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이놈의 심리를 견딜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렁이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두렁이가 이미 한라캐스트에 대한 휴머노이드 분야의 핵심 고객사 확보를 했다, 이런 거 기사 올려드리죠. 우리의 한라캐스트는 이미 수주액만 하더라도 일조가 넘어간다. 글로벌 에이아이 자동차 로봇 고객사 부각이 되고 있다. 미리 말씀드리죠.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두러, 어, 두렁이가 무엇보다, 아이고 어디 갔어? 타점에 이렇게 종목도 드리지 않습니까? 오천팔백오십 원에 이렇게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리고 오늘 로봇 관련주들 보세요. 다 올라가죠. 그래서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안심하시라고 유월 십육일에 이미 말씀드린 글을 보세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사회 변화와 혁신의 기준을 보면 로봇, 반도체, 전력설비 고점이나, 아니, 고점이냐 아니나 하는 것을 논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반도체 기업들의 상승은 한 번 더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렸어요. 예, 시장의 주도 섹터는 여전히 로봇, 반도체, 전력설비라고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월달 준비했던 곳에서 수익 챙겨나가고 십일월 준비하도록 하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드리는 공부방의 포트폴리오 종목들 다들 올라가서 고점에 누구나 아는 자리에서 따라잡지 마시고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공부방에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쭉 해보세요. 그리고 공부방 오시게 되면 두렁이가 어떠한 시황글을 드렸는지, 그 시황에 맞게 어떠한 종목을 드려놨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지금 현재 어떠한 위치에 와 있는지 보세요. 한라캐스트도 보세요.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에 이만 이천오백 분께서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수많은 분들이 수많은 시간 동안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시는 이유가 뭘까요? 두렁이가 아무 종목이나 드리고 아무 시황글이나 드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무료 공부방 계신 분들 다 떠나가시죠. 반도체가 끝났다고요? 로봇이 끝났다고요? 지금 세상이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오픈 에이아이의 주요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계획만 보시더라도 이거 보세요. 먹거리가 그득그득합니다. 데이터 센터 투자한다라고 하죠. 에이아이 가속기 구매한다고 하지. 에이엠디로부터 가속기 구매, 에이엠디 지분 투자, 브로드컴으로부터 에이아이 가속기 구매, 오라클로부터 컴퓨팅 파워 구매, 삼성, 에스케이로부터 디램, 에이치엠 구매. 그래서 두렁이가 반도체 얘기해드린 부분이고, 자, 전력 쪽으로 또 이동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종합적으로 로봇, 피지컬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이런 쪽으로 또 이동되면서 거래대금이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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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서 우리는 이러한 흐름에 맞게 거래대금이 이동하는 쪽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싹 발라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부분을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는 수익에 정말 간절하다, 월 단위로 꾸준히 수익을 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 되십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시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오세요. 더 간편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좋아요 버튼 지나치지 마시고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십시오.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내고 있습니다. 한번 누르시는데 일 초도 안 걸리시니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조금 더 여유가 되신다라면은 자, 우리의 한라캐스트 폭등을 이어가자라는 의미에서 폭등 두 글자만 적어주세요. 그리고 조금 더 밑에 가보시면은 두렁이가 이러한 링크를 댓글에 걸어놨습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누르시면은 이 번이 자동으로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이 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가끔 번호 틀려서 들어오고 싶으신데도 못 들어오시는 분들 계셔서 두렁이가 링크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고, 대한민국 일 등이다 보니까 사칭하는 데가 너무 많아졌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라는 말씀드립니다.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디에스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이런 것들은 다 사칭입니다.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사칭 주의하시라는 말씀드리고, 무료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이 번만 남겨놓으시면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이 번 남겨주시거나 직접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한라캐스트 분석 도와드리면, 자, 한라캐스트는 다이캐스팅 경량 소재 부품 전문 기업이기 때문에 물론 로봇 관련해서도 보실 수 있지만 모바일, 가전, 자동차 다양한 산업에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테마에 적용되는 기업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할-, 한라캐스트 주주님들은 다 아시는 부분이겠지만 자율주행, connected display, 미래차 전장 부품으로 케이스, 브라켓 제품이 주를 이루고 있죠. 그리고 이미 엘지전자, 현대모비스, 삼성전기 등 국내 대기업은 물론 글로벌 완성차 기업을 최종 고객사로 확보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을 수주하는 로봇 산업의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기사화로 된 글로벌 에이아이 자동차 어딘지는 확실히 나온 건 없어요. 하지만 유추해 볼 수는 있죠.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을 포함하여 전기변환 제품 두 종 천백팔십육억 원을 수주한 상태이고, 제품 경쟁력을 기반으로 글로벌 고객사와의 직접 거래 일 차 벤더가 개시되고 수주 품목이 확대될 예정으로 양산과 동시에 중장기 고성장의 발판이 마련된 전망이라고 하는 한라캐스트.
그래서 두렁이가 오늘도 말씀드렸습니다. 한라캐스트 또 가죠. 로보로보 폭등도 잡아야 되고 휴림로봇 폭등도 잡아야 되는 거고, 뿐만 아니라 그동안 조용했던 전력설비, 반도체 싹쓸이 완전히 해버렸죠. 어디 가서 이거 오른다, 이거 내린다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마세요. 심리적으로 흔들리기만 할 뿐입니다. 그저 두렁이 무료 공부방 오셔서 정착하셔서 안착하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쭉 해보세요. 그리고 오시게 되면 두렁이가 어떠한 구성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드렸는지 후기 올라오는 글도 한 번씩 쭉 보세요. 원익홀딩스, 지엔씨에너지, 펩트론 이십삼 년도부터 말씀드렸죠. 티엘비 최근에 장비 관련해서 말씀드렸죠. 올릭스, 제약, 하이젠 알앤엠 말씀드렸죠. 액추에이터 관련 말씀드렸고, 클로벌 말씀드렸고, 비에이치아이 원전 관련, 아이고 너무 많다. 지금 시장 흐름에 뒤처지지 마시고 공부방 오셔서 시원한 수익 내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물론 한라캐스트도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시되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공부방에 드리는 위주로 쭉 나열해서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종목들 잡아가실 때 무엇보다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두렁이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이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백만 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일월 이십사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사십만 팔천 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이십사일, 일월 이십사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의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이월 십칠일에 자신있게 백만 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월 십칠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넘어갔고 백구만 사천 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보시더라도 이십사 년 말부터 이십오 년 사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에이치제이중공업 칠월 이십팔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줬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엠알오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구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삼월 달에 십칠일, 삼월 십칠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삼월 십칠일, 오월 십사일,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 칠월 팔일, 자, 그리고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삼월 십칠일이 여기고요. 오월 십사일이 이 자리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그리고 칠월 팔일, 구월 이일, 구월 십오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삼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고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삼월 달도 그렇지만 오월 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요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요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구월 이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구월 십오일도 마찬가지로 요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사만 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십칠만 오백 원까지 무려 삼백이십사 퍼센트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구월 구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에이치제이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